초등학생들의 살아있는 위인, 초통령 크리에이터 도티씨, 보이는 라디오 보면서 인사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너튜브 크리에이터 도티 나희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우후!
성공했다! <laughs>
오채은님께서는요, 어, 우리 아들이랑 딸이 도티님 보겠다고 안 자네요. <laughs> 네.
어, 네.
어, 뭐 이렇게 채은님의 자녀분들, 어, 오채은님의 자녀분들이 지금 별밤 때문에 잠도 안, 못 자고 있는데 <laughs> 특별한 선물을 좀 드리면 어떨까 해서요.
어.
전화 연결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아, 전화 연결? 아, 너무 좋죠.
예. 어, 괜찮으세요?
아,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전화 연결이 되어 있나요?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산들이라고 하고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예, 저는 경산시에 사는 봉황초등학교 오 학년인 문범수입니다.
반가워요. 네, 혼자, 혼자, 혼자 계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니요?
그 누구랑 있어요?
어, 동생하고 엄마하고 아빠요.
어, 온 가족이 함께 있군요.
아.
네, 우리 동생은, 동생 이름은 뭐예요?
예. 어, 문현아예요.
문현아예요. 네, 현아는 몇 살이에요?
예. 아홉 살입니다.
아홉 살, 초등학교 이 학년이군요.
어.
자, 아, 우리 범수군.
예. 예.
네, 도티님이랑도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뭔가 톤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자, 범, 범수군?
<laughs>
예?
범수군?
예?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 제가 여보세요 했을 때, 예, 여보세요. 어, 저는 뭐 범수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던 기억이 막 나요.
<laughs>
막 형은 왜 그런 기억만 날까요?
어, 어,
아, 제가, 제가 더 좋은 거죠?
어허.
산들 씨보다.
예.
그래요.
예.
오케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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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
아.
우리 범수군, 도티님 얼마만큼 좋아요?
예. 어, 하늘만큼 땅만큼이요.
아,
우와, 멋있다.
아유, 밤이니까 소리 질러라고는 못하겠네요, 제가.
범수군 너무 고마워요.
네. 네.
<laughs> 예.
혹시, 혹시 범수군?
와.
예.
아, 형이랑 얘기하는 게 별로 좋진 않겠지만 <laughs> 질문을 할게요.
예.
형은 질문하는 사람이에요.
예.
네, 봐주세요.
예.
네, 도티님한테 혹시 질문하고 싶은 거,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예.
뭐가, 뭐예요? 뭐 어떤 게 있어요?
어, 도티님이, 도티님의 혈액형하고, 그, 도티님 채널을 그만두시면 뭘 계획인지 물어보고 싶어요.
네. 어, 저는 혈액형이 B형이에요. 범수 군은 혈액형이 뭐예요?
B형이요.
어, 우리 같은 B형이네. 와, 하이파이브. 원거리에서. 짝!
와,
<laughs> 어, 그래서 저 채널 그만두지 않을 거예요.
어,
어, 저 환갑잔치 유, 너튜브 라이브로 할 건데 그때 들어와요.
예.
<laughs> 네, 아, 고마워요.
<laughs> 아, 좋습니다. 우리 B형들 사이에서 저는 A형이거든요.
아, 그쵸, 그쵸.
예. 그래, 범수군, 이 형은 A형이에요.
예. 와,
네.
<laughs> 아, 범수, 저는 근데 솔직히 이 범수군은 왜 이렇게 마음에 들죠? 네.
어.
자, 아, 마지막으로 우리 도티님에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어, 도티님 사랑해요.
아, 고마워요.
어, 우리 동생은, 동생은? 아,
여보세요?
어, 안녕.
여보세요. 여보세요. 도티님 알아요?
네.
아, 도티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네.
와.
혹시 삼들 삼촌도 알아요?
아니요.
알겠어요. 자, 늦은 밤까지 들어줘서 고맙고요. <laughs> 자, 열두 시까지 어, 듣고 자야 돼요. 알겠죠?
네.
네.
<laughs> 고마워요.
자, 어, 오늘 전화 연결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그럼 이만 뿅. <laughs> 이게 제 클로징이거든요. 네.
우리 범수군이 이렇게까지 차별을 하면서 좋아할 줄이야.
아유, 괜히 죄송하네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전혀 저한테는 죄송할 일이 아니고 저는 솔직히 재밌었어요.
<laughs> 네네. 아, 다행이네요.
<laughs> 아, 너무 재밌네요. 네.